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플레이션과 급격한 경제위기에 빛을 발하는 금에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들을 보겠는데요. 먼저 가장 대표적인 금 이티에프이며 레이 달리오도 투자 중인 지엘디를 분석하고 나서 아이에이유나 GLDM 같은 기타 대안까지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저희 채널의 분석 영상들이 대부분 그렇듯 꼭 지금 타이밍에 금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risk parity라는 all weather라는 투자 전략의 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이티에프를 하나 더 배워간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모두에게 유익할 것 같습니다. 지엘디는 이천사 년에 출시된 passive 이티에프입니다. 자산 규모는 약 칠십조 원으로 일반 이티에프에 비해서도 규모가 큰 편이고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사 퍼센트로 passive 치고는 높은 편이네요. 금의 특성상 이 이티에프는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전 세계 사 위 운용사 스테이트스트리트가 이 이티에프를 운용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분석한 다우존스 월배당 이티에프 디아이에이와 성장주에 집중 투자하는 에스피와이지와 동일한 운용사입니다. 스테이트스트리트의 소개 자료를 보면 지엘디의 목적은 순수하게 운용 수수료를 차감한 금 가격을 반영하는 건데요. 이를 위해 실제로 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투자자들은 직접 거래소에 가서 금을 사고 보관하고 보험을 드는 것보다 더 낮은 비용으로 실물 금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걸 스테이트스트리트는 강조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이티에프가 정확히 어떻게 운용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ETF 한 주를 보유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겠는데요. ETF 한 주는 여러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는 펀드의 수익 증권입니다. 즉, ETF 투자자들은 해당 펀드가 보유 중인 자산들에 대해서 경제적인 효익을 보유 중인 ETF 지분만큼 누리는데요. 동일한 원리로 GLD 투자자들도 신탁업자가 보유하고 있는 실물 구매에 투자하는 것과 동일한 경제 효익을 누릴 수 있는 거죠. 특히 지엘디는 파생 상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 상대방과 관련된 위험이 아예 없다는 것이 강점이 되겠습니다. 지엘디가 추종하는 금 가격은 런던 불리언 마켓 협회 엘비엠에이에서 공지하는 가격인데요. 이 가격은 금 실물을 거래하는 수많은 실제 거래를 토대로 결정됩니다. 일반적인 이티에프는 운용 중인 자산이 늘어날 때 주식을 추가로 사고 자산이 줄어들 때 주식을 파는 것처럼 지엘디도 운용 규모가 변할 때마다 금을 사고 팔면서 실물 금 가격이 잘 반영되도록 조정합니다. 여기 보이는 그래프가 GLD 출시 이후의 주가와 엘비엠에이 금 가격의 추이인데요. 두 지표의 변동 수준은 거의 동일하지만 운용기간이 늘어날수록 가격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원인은 뒤에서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금 투자의 이유 중 하나로 인플레이션 hedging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금이 인플레이션을 얼마나 잘 헤지해 왔는지 숫자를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노란색의 금 가격과 파란색 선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연도별 변동의 지난 오십 년 추이를 보여주는데요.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 인플레이션이 치솟는 구간에는 금 가격 역시 올랐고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인플레이션이 낮을 때는 금 가격도 횡보하거나 소폭 하락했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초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금이 빠르게 상승하면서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도 상승세를 이어왔는데요. 결국 장기적으로 보면 금은 인플레이션 hedging 기능을 잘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다만 단기적인 일, 이 년 사이에 소비자 물가 변화에는 완벽한 단기 hedging을 보여주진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금과 단기적으로도 인플레이션 보호를 제공하는 물가 연동채, 팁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하면 지엘디와 팁스의 가격 추이가 굉장히 유사해 보이지만 더 자세히 보면 지엘디의 Y축은 백에서 오백까지 다섯 배나 차이가 나고 팁스의 Y축은 구십에서 백삼십까지 변동폭이 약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더욱 균등한 비교를 위해서 이천오 년 삼월 가격을 백으로 설정하고 동일한 기준으로 다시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또 금과 인플레이션의 상관관계가 뚜렷해 보이지는 않는데요. 금값은 지난 십칠 년 동안 네 배 오른 반면 팁스는 변동이 거의 없었죠. 그래서 이 두 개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먼저 금과 물가 연동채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며 인플레이션 방어 효과를 제공해주는 건 맞지만 금은 급격한 위기 시에 가격 상승이 되기 때문에 총 상승률이 더 높고 물가 연동채는 지속적으로 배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주가 자체는 더 안정적인 추이를 보였다는 겁니다. 만약 물가 연동채 이티에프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채널에서 과거에 분석했던 이 이티에프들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엘디의 공시자료에 의하면 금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가 인플레이션뿐만 아니라 금 자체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라고 말하는데요. 우선 금이 공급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일반적으로 채굴, 채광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오 년간 공급된 금 규모 중 약 칠십사 퍼센트가 이 방식으로 공급되었죠. 두 번째 방법은 이미 사용되는 금을 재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반면 금의 수요는 더 다양한데요. 일반적으로 귀금속, 산업용, 투자 및 가치 보존 등을 위해 구매됩니다. 특히 귀금속 부분은 인도와 중국 경제의 부상과 함께 지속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죠. 정리하자면 인플레이션이 금 가격에 반영되는 것도 맞지만 금 자체에 대한 수요와 공급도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 이티에프의 재무제표를 분석해 봤는데요. 먼저 재무상태표는 매우 단순하게 자산이 모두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손익계산서를 보면 자산 매각으로 실현된 손익 항목 두 가지가 눈에 띄는데요. 이 중 위에 있는 거는 이 이티에프의 운용비용을 지불하기 위해서 일부의 금을 매각하는 매각 차익입니다. 바로 이 운용비가 꾸준히 지출되기 때문에 앞서 보신 대로 실제 금 가격과 이 이티에프의 가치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배당도 나오지 않는 투자라서 특히나 운용 수수료를 절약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지엘디보다 더 좋은 대안들을 뒤에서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엘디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먼저 장점은 알고리즘이 굉장히 직설적이고 간단하다는 것, 실물에 직접 투자하기 때문에 거래 상대방 리스크가 없다는 것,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과 금융위기 같은 극적인 상황에서 안전자산으로 기능을 잘 한다는 것, 마지막으로 리스크패리티, 올웨더 투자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이 있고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배당을 지급하지 않는 것, 그리고 운용 수수료가 높다는 게 되겠습니다. GLD 외에도 레이달리오가 투자한 또 다른 금 이티에프로 아이에이유가 있는데요. 지엘디가 출시되고 두 달 뒤인 이천오 년 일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지엘디와 마찬가지로 런던 금 가격을 추종하며 역시나 실물 금에 투자를 하죠. 당연히 두 이티에프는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는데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에이유의 수익률이 조금씩 더 높아집니다. 이 이유는 바로 운용 수수료의 차이 때문인데요. 아이에이유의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지엘디의 영 점 사 퍼센트보다 영 점 일오 퍼센트나 적습니다. 참고로 이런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이티에프 운용 수수료가 투자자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과거 교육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은 이런 수수료 차이를 레이달리오가 모를 것도 아닌데 왜 지엘디에도 굳이 투자를 하는 걸까요? 크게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브릿지워터의 운용 규모가 너무 커서 한 개의 이티에프만으로 금 투자가 모두 소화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연하게 운용 전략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수수료가 더 비싸더라도 지엘디에 투자를 하는 것이죠. 여기에 연장 성산으로 지엘디의 거래 스프레드가 더 낮다는 걸 꼽을 수 있는데요. 이 이티에프의 스프레드가 더 낮게 형성된 이유는 지엘디의 규모가 더 크고 거래량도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할까요? 과거 큐큐큐 분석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큐큐큐엠처럼 지엘디와 아이에이유에도 미니 버전들이 있습니다. 블랙락이 아이에이유엠을 출시하면서 남긴 이 커멘트를 보시면 이 미니 펀드는 거래량이 적은 장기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위한 것이고 그 유인책으로 낮은 수수료를 청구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티에프를 보면 미니 버전들의 운용 수수료가 실제로 월등히 더 낮죠. 그럼 이제 이 저렴한 미니 버전들이 금 가격을 얼마나 잘 반영하는지가 관건인데요. 네 개 이티에프의 가격 변동은 사실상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더 저렴한 수수료 덕분에 투자 기간이 늘어날수록 결국 운용 수수료가 적은 미니 이티에프의 수익률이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즉, 개인 투자자가 장기적으로 금에 투자하는 목적이라면 수수료가 가장 낮은 지엘디엠에 투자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겠네요. 참고로 금 투자는 단기적인 방향성 베팅보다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의 자산 배분 차원에서 고려되는 게 더 현실적이라 생각되는데요. 자산 배분 전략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에 리스크패리티 교육 시리즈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배당을 전혀 주지 않기 때문에 가격 상승만 기다려야 하는 금 이티에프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이런 금광회사 주식에 투자를 하는 대안도 있는데요. 만약 투자할 만한 금광 배당주 분석을 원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